지금 좀 오래 걸리게 되네요.
옮긴 동안에 이걸로 시킬 거야. 판 위에 다 얹어.
음, 지금 이렇게 준비물이 있었는데 이게 그거네요. 오 분. 얼굴 안 나오게 조심스럽게 찍고 있었습니다. 평소에는 거실에서 많이 찍었었는데. 아우, 굽는 냄새나 아직도. 지금 굽는 냄새나죠? 별쿠키 담아주고 있네요. 엄마, 내가 담으면 안 되나? 카메라로 하면은 되게 그거해가지고 아, 목 뜯어진다. 막 고양이가 불안정해요. 개, 덕, 개덕분, 미적분의 일. 어, 잠깐만. 뭐라냐, 내가. 어. 얍.
이게 부풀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사이를 띄워주는 게 좋아.
음, 음, 이렇게?
너무 딱딱 붙이면 커질 때 곤란해. 여기 노는 것을 찍어.
응, 응. 끝났네, 이게? 덩그러니?
이렇게 대충 놓으면 많이 놓을 것도 더 못 놓지. 그러니 안 그러니?
응. 와, 맛있게 구워지겠네요.
정말?
응,
기대돼?
응. 쿠키 굽고는 다음 영상에 올려야 할 것 같아. 지금 이십육 분이 <laughs> 지나서 지금.
음, 그래.
응. 어우, 머리 떼어졌어. <laughs> 어떡해, 곰돌이. 어, 이거 너무 붙인 것 같은데? 이거 뭔가 각별님 생각난다.
각별?
응.
왜 각별이 어때서?
아니, 별. <clears throat> 음. 아니, 이거 너무 붙였는데?
나도 나도.
응. 몇 개 안 남았어요. 한 개 남았네요. 와, <laughs> 빼곡해. <clears throat> 하트 모양 마지막. 음, 지금 틈에 내주고 있는 엄마. <clears throat> 코끼리 눈이 눌렸어. <laughs> 코끼리 졸리나봐. 아스무를 꼭 해야겠다. 이거. 나중에. 네, 이렇게 담았습니다. 지금 예열 중인 거야. 됐어요?
이거 찍어. 예열 중에.
예열 중. 예열 중입니다. 소리 보소. <laughs> 아, 네. 예열 중이고요. 지금 카톡이 짱 많네요.
십오 분 정도 구우라고 됐죠?
네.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. 예열.
여기, 그러면 여기 시간을 보면 돼. 시간이 약 아직 이 분 정도 조금 더 예열을 해야 되겠네. 오 분 예열을 해라 그랬지.
잠깐만. 응? 몰라.
얼마나 예열하라고 그랬어?
보실 수 있으신 분, 전 못 봅니다. 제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. <clears throat> 목이 좀 아픔. 엄마, 끊을까? 이거?
뭘 꺼내?
이거 끊을까?
아니.
끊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 지금 이십팔 분 됐어.
괜찮아? 조절하면 되지. 이렇게 넣어주고
네. 닫아줍니다.
십오 분 정도 해줘.
엄마, 여기서 끊을게, 잠깐.